미유키가 오늘 제가 블로그 하는데 방문 왔어요. 맞지 미유키, right? <laughs> You're my biggest distractions, like cutie distraction. Good morning입니다, TV crew. 제 뒤에는 지금 미유키가 놀고 있고요. <laughs> Good morning. <laughs> 오늘은 좀 약간 초대를 받아가지고 어디론가 가게 됩니다. 오늘 11시쯤에 저희를 픽업하러 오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거길 따라서 조금 신나는 일이 있을 것 같은데 일단 가보면 알게 될 것 같습니다. 자세히 얘기는 못했지만 일단 초대를 받아서 오늘은 좀 약간 <laughs> 렌즈도 끼고 <laughs> 그나마 가지고 있는 옷 중에서 그나마 괜찮은 옷들로 골라서 가려고 합니다. 그럼 오늘 Ardore Marina에서 같이 시작을 해보시죠.
안녕하세요. 루시 그리고 마크랍니다. 이 작은 캠핑카는 튜비예요. 저희 여정은 한국에서 시작해 러시아, 몽골을 운전해 지금은 유럽에 있답니다. 전 세계를 횡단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럼 여러분 함께 횡단 여정을 해볼까요?
Bye guys, the police is waiting for you. <laughs>
It's actually a trap.
Yeah.
<laughs> Yeah.
See ya. Ciao.
Buongiorno.
Buongiorno.
Prego.
Ci siamo?
Ciao.
No, non dovrebbe piovere.
여러분, surprise였습니다. 저희는 <laughs> 픽업 온다는 건 알고 있었지만 경찰차를 타고 가고 있어요, <laughs> 여러분. 오늘은 Ardore라는 main city로 갈 건데요. Ardore 저희가 있었던 곳이 Ardore Marina라고 <laughs> 되어 있고 지금은 Ardore main city 처음으로 올라가 봅니다.
Grazie. This castle,
Grazie, grazie, ciao.
Ciao. Ciao.
Oh, yeah. Oh, la, la.
What's wrong with you, doggy?
<laughs> Good mood, right, Akira? Oh my god. <laughs> Yeah.
Hello, Yuki.
I guess because of the weather, they're happy too. TV crew분들, 그 surprise로 그리고 special하게 초대를 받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저희가 며칠 전에 그 여기서 캠핑을 하면서 어떤 분이 차를 몰고 오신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이 우리한테 찾아왔지라고 <laughs> 나가봤더니 그분이 여기 Ardore 시장이셨던 거예요. <laughs> 완전 놀램. 그래서 그분이 이제 저희 영상이 여기 커뮤니티 사이에서 약간 공유가 됐었나 봐요. 그래서 그 영상을 봤는데 감사의 의미와 그리고 Ardore 그 main의 city의 모습을 좀 보여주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Ardore City Hall로 그 시청으로 초대를 해주셨습니다. <laughs> 그리고 여기에서 그 Ardore 원래 메인 그 도시까지는 거리가 있으니까 사람을 보내서 픽업을 할 거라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실은 픽업에서 좀 많이 놀랐습니다. <laughs> 픽업이 어떤 두 분이 와서 너희들을 픽업할 거야 라고 했지만 그게 경찰차인지는 몰랐어요. <laughs> 경찰분들이 오셔가지고 저희를 픽업해서 Ardore에 있는 Ardore로 데리고 가셨는데요. 좀 뭐라고 해야 되지? <laughs> 좀 약간 그 경찰차를 탄다는 게 조금 신기하기도 했었고, 여기 현지 Ardore 그 local 경찰차였기 때문에 좀 신기하기도 했습니다. 여튼 Ardore 올라가는, 먼저 말씀을 드리기 전에 저희가 있는 곳은 Ardore Marina고요. Ardore라는 그 도시가 좀 많이 멀진 않아요. 좀 산으로 조금 올라가다 보면 있는데 그 올라가는 길이 정말 이뻤고 흥미로웠습니다. 이탈리아의 오래된 도시 같은 경우에 산에 있는 경우가 많고 올라가는 길이 꼬불꼬불꼬불꼬불꼬불하게 올라가는데 그 길을 경찰차 뒤에서 보니까 <laughs> 감회가 새롭더라고요. <laughs> 왜 감회가 새롭지? 여튼 그렇게 올라가서 저희는 시장님을 만났어요. 그래서 시장님이 이제 여기 오면, 그 시청에 오면 약간 감사의 의미로 그 토큰 뭔가를 주겠다고 말씀하셔가지고 뭐지? 라고 했는데 <laughs> 주실래요?
아, 네.
<laughs> 준비된 마크. 이게 지금 Comune di Ardore라고 해서 Ardore에서 만든 토큰인데요. 보실래요? 진짜 너무 이뻐요.
이 카드는 이걸 만드신 레조파시라는 분, 아티스트 분의 작업이고요. 이것이 바로 Ardore에 있는 Ardore castle의 모습을 담은 겁니다. 그 세라믹으로 이제 구운 그 Ardore의 상징을 볼 수가 있고요. 햇빛에 비치면 약간 무지개 빛깔이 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선물로 주셨어요. 약간 감사패, 한국말로 하면 감사패라고 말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뒤에는 그 시장님의 서명이 적혀 있어요. 캄피시 라는 그 시장님의 성함과 그리고 Comune di Ardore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 사인과 함께요. <laughs> 그래서 이거를 전달을 받고, 그리고 Ardore에 온 김에 그 Ardore 그 도시에 여러 군데를 보여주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제2인자인 <laughs> 니노라는 분과 다른 여성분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Ardore를 둘러봤습니다. 정말 이쁘고요. Ardore에 들어갔을 때 올라가는 길 자체가 이탈리아 옛날 도시에 볼 수 있는 그 블럭들로 되어가지고 일자로 쫙 올라가면서 hill에 마을 그 하우스가 이렇게 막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 광장에서 보면 일자로 쭉 올라가는 모습의 경치를 볼 수가 있었고, 그리고 성은 정말 아름다웠어요. 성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성함을 까먹었는데 <laughs> 그 가문의 성인데 들어갔을 때 저 첫 번째 펼쳐지는 곳은 이제 마구간, 말들이 먹는 곳, 그러니까 마구간이 되어 있었고, 거기 지금 현재는 이제 뭐 살거나 하는 건 아니지만 미팅이 있거나 또는 웨딩, 그 결혼하는 웨딩홀로 이렇게 사용을 한다고 해요. 그래서 사진을 보여주셨는데 정말 정말 이쁘더라고요. 그 castle을 위로 제일 올라가면 제일 위에 그 오픈된 공간이 있어요. 지금 Ardore castle을 보고 있어요. 성을 보고 있는데 지금 제일 위에 있는 부분에 올라와 있거든요. 진짜 예뻐요. 지금 딱 시기가 딱 시즌이 지금 야생화가 많이 필 때여가지고 진짜 아름답습니다. 너무 여기 들어오자마자 그 영화 있잖아요. 옛날 영화 그런 옛날 시대에 들어온 것 같습니다. 진짜 꿈 같습니다. 꿈. 진짜 동화 같아요. 그러고 난 후에 이제 성당도 둘러봤어요. Ardore 중심부에 있는 성당이었는데요. 성당은 정말 크고 안에 대리석으로 꾸며진 단상들이 정말 아름다웠고 painting 역시 그 옛날의 모습을 잘 지켜볼 수 있도록 크지만 뭔가 안에는 약간 정감이 느껴지는 그런 성당의 분위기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플라자 <laughs> 샤워. 그리고 플라자로 내려가서요. 플라자를 둘러봤는데요. 플라자 같은 경우는 아까 처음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Ardore에 들어가자마자 쭉 펼쳐지는 길 바로 옆에 있었거든요. 그곳에 플라자에서 싹 돌아서 보면 풍경이 정말 정말 아름다웠어요. 그러니까 여기 저희가 지내고 있는 Ardore Marina 같은 경우도 뒤에 펼쳐지는 바다 색깔이 너무 예쁘잖아요. 근데 Ardore가 약간 산 위에 있다 보니까 위에 산의 모습과 바다의 모습이 같이 볼 수 있는 진짜 장관이 정말 펼쳐졌습니다. 그러고 나서 <laughs> 플라자 옆에 있는 그 필름 그 상영관 스튜디오라고 해야 되나요? 거기를 올라가서 좀 지켜보기도 하고 거기 발코니도 열어주셔가지고 니노랑 같이 우 멋있다 bello <laughs> 이렇게 얘기도 나눴습니다. 이탈리아어를 잘 하지 못하고 좀 짧기 때문에 할 수 있는 말이 buongiorno 그리고 grazie 그리고 bello밖에 없었지만, 그리고 capito밖에 없었지만 투어를 도와주신, 이렇게 통역도 해주시고 그리고 소개를 시켜주신 아도레에 계신 분들에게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저희를 픽업해주신 경찰분들에게도 감사를 드리고요. 이 선물은 정말 잘 쓸 것 같습니다. 저희가 튜비 2.0 제작을 할 때 이거를 어떻게든 튜비 디자인에 한번 넣어보도록 하려고 해요. 진짜 이런 surprise와 그리고 저희가 올린 영상을 여기 아도레에 계신 주민분들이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DM도 좀 받았습니다. <laughs> 다 자신의 도시를 보여줘서 고맙고 지금은 현재 북쪽에 살고 있지만 내 고향은 Ardore Marina인데 아도레인데 못 가본 지 오래됐다. 그 코로나 때문에 지금 현재 지역 간 지역 간 이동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라도 영상으로 봐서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다라고 해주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laughs> 저는 여기서 정말 좋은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투어를 해주시고 도와주신 그리고 초대를 해주신 시장님과 그리고 아도레에서 일하고 계신 모든 분들과 그리고 경찰분들 감사드립니다. 정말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저희를 후원하고 있는 튜비 크루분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하고 싶어요. 크루분들의 응원과 후원이 없었다면 횡단을 계속하기 힘들었을 거예요. 아직 튜비크루에 합류하지 않았다면 지금이 딱 좋은 시기랍니다. 튜비크루에 참여하신 분들에게는 감사의 의미로 해외에서 엽서를 보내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채널 멤버십에 올라온 마지막 영상도 확인해주세요.
저희 여러분 차가 잠겼습니다.
We got stuck while I was like talking about this campsite because we decided not to do it because it's so foggy. I like the feeling of being in cloud. 차가 빠졌어요.
짠! 두씨의 오늘 영상이 좋았나요? 좋았다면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는 저희가 영상을 만들고 그리고 응원의 메시지가 된답니다. 저희 채널이 처음이시라면요, 여기 이쁜 얼굴이 뜰 겁니다. 여기를 클릭하셔가지고 구독해주시고요. 그리고 제 옆으로 뜨는 영상들이 있을 거예요. 놓치셨다면 하나씩 클릭하셔가지고 봐주세요. 그럼 저는 안녕!